안녕하세요. 글샘처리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봄입니다. 하루하루 지나가면서 봄이 서서히 젖어드는 게 느껴집니다. 오늘 또 베란다 밖 산길을 걷는 사람들을 보면서 여유로움을 느낍니다. 정말 좋습니다. 좋다고 하니까 나도 좋다. 나태주님의 산문시집 제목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 생각나지 않았던 그 문제의 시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이 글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오칠 배판 크기의 틴토레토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어, 왼쪽 위에다가 연인을 한 쌍을 그려줄 겁니다. 간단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얼굴을 둥글게 음, 두 개를 그립니다. 목도 그리고요. 자, 여자분은 남자분 가슴에 음, 살포시 기대어 있는 그런 모습을 그려줄 겁니다. 자, 여자는 음, 핑크색 핑크색 티를 음, 입었고요. 핑크색 티를 입었고, 음, 남자는 음, 푸른색 티를 입혀줄게요. 다정스럽게 손도 잡고 있고, 여자분의 어깨 위에 이렇게 손도 얹었습니다.
자, 다음은 어, 머리를 그려줄 건데요. 음, 조금 갈색에서 붉은색을 더해서 조금 더 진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여자분의 머리를 조금 길게, 길게, 길게 그려줍니다. 안쪽에는 조금 더 어두워야 되겠죠. 조금 더 어둡, 어둡게 그려줍니다. 자, 남자분도 머리를 그려주고요. 제가 귀를 빠뜨린 것 같아요. 귀를 그려주고. 자, 이건 어, 물에 지워지지 않는 볼펜입니다. 얼굴 라인을 그려주는데요. 음, 물감선을 따라서 눈도 그려주고요. T라인도 그려줍니다.
자, 여자분의 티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어, 손도 그려줍니다. 마주 잡고 있는 손, 어깨 위에 손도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줍니다. 자, 음, 여자분이 조금 헬스하게 보이니까 볼연지를 좀 발라주고요. 남자도 발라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자분의 입술을 음, 점만 찍어줍니다. 멀리 있으니까요. 음, 자, 이렇게 하면 어, 이제 여인이, 어, 연인이 완성이 됐죠. 이대로 완성을 하려고 했는데 어, 조금 음, 단순한 느낌이 들어서 어, 남자분의 뒤에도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푸른색 줄무늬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분에게도 커플티를 만들어 드릴까요? 커플티, 음, 조금 진한 자주색으로 커플티를 만들어 드립니다.
그 다음은 어, 유채꽃 속에 이 연인들을 집어넣어 버릴 텐데요. 어, 유채꽃은 분위기만 유채꽃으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리기보다는 음, 뚝뚝 찍듯이 이렇게 뚝뚝 찍듯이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어느 정도 라인을 만들고 나면요, 그 다음부터는 물감은 없이 물로만 이렇게 펼쳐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물로만 물을 듬뿍 해서 이렇게 물로만 그려줍니다. 자, 수채화는 물감으로 그리는 그림이 아니고 물로 그리는 그림입니다. <laughs> 자, 위에도 이렇게, 위에는 조금 얇게 그려줘야 됩니다. 원근감을 나타내기 위해서 조금 얇게. 물감이 퍼지는 건 염려하지 마세요. 어, 다시 조금 고쳐주면 되니까요. 어. 자, 이렇게 하고, 음. 자, 앞쪽에는 이렇게, 음, 조금, 음, 튀어나올 수 있도록, 어, 진하게, 어, 톡톡 찍듯이 해서 그려줍니다. 자, 유채꽃 속에 들어있는, 음, 연인 같습니까? 음. 자, 유채꽃은 잎만 있는 게 아니고 줄기도 있겠죠. 줄기, 줄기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진하게. 음. 자, 표시가 나지 않도록 이때는 붓을 조금 멀리 잡고, 음, 그냥 툭툭툭툭 내려치듯이, 예. 그렇게 해서 섬세하게 그리기보다는 약간, 어, 퍼져서 덮이도록 그렇게 그려줍니다.
자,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그려서 완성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말려줍니다. 자, 그 다음은 흰색 수정액으로 하이라이트 부분요. 하이라이트 햇빛을 받아서 밝게 빛나는 흰색 부분들을 표현을 해줍니다. 너무 디테일하게 하기보다는 이렇게 점을 찍듯이 이렇게 있을 만한 자리에 점을 찍어줍니다. 자, 조금 감성이 살아났죠? 자, 이렇게 하면 그림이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에다가 좋다고 하니까 나도 좋다를 써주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름을 한번 써볼까요? 음, 요 사이에다가 글샘처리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습니까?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어, 원하는 글씨를 적어봤는데요. 이렇게 원하는 글이 있으면 신청을 해주세요. 개인적인 글 말고 본인이 지어쓴 글이라도 좋은 글이면 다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